안녕하세요. 영화카신요. 제가 피씨방에 갑니다. 천 원을 자, 야, 자, 게임을 하려고 그러는데 일단 천 원,
너 비원으로 할 거잖아. 응.
어,
그러면 여기는 여기다 놔둬. 천 원짜리 아니야, 천 원.
여기,
천 원 놓고 요금 천 원 올라갔지?
어, 어,
비에원으로 이 누르고 터치로 천 원, 천 원 눌러봐 이거.
이거 막 고지할 거만.
응. 잔돈을 반환하면 안 되지. 사용할 거? 예. 그럼 번호표 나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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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팔,
번호표 됐지? 그럼 봐봐. 카드 회원번호 너 손으로 가렸네 지금. 몇 번?
백이십오, 백오십, 이십삼,
뭐? 일, 시, 백.
끊었어요.
비에원 카드 번호 있지?
어.
여기 그거 쓰고 시, 시, 사용하면 되는 거야.
자, 이제 이거 끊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네. 오십, 백오십, 이십사. 됐다. 야, 먹거리 주문도 할 수 있네? 아, 먹거리 주문 할까? 어, 넣었으니까 여기 놔두고. 아, 유튜브 나올까?
만 원이 기본 되는 거지.
친구야, 내가 살려줄게.
왜 내가 돼?
아니 씨. 아니 진짜 개새끼.
오이씨, 개미개.
존나 웃기게 하네. 양아치 새끼 좀.
여보세요?
어, 왜 끌어?
자기 사는 괜찮아요?
그걸 왜 끌어?
띵띵띵띵.
그걸 왜 끌어?
야, 너 그거 참 잘못 박으면 박자를 한 번 더 기절해.
안 올 것 같은데.
너 요즘 기절의 아이콘데.
끌어.
잠깐만, 어, 나
너 매운 버전?
아니, 아니, 끌지 마, 끌지 마.
너 턱에 걸렸지?
아니야, 왜 끌어? 아니, 민혁이랑 붙어 끌어야지.
저 영상 아까 걔네, 걔네만 끝나고
지금 끄면 그렇게 맞아요.
벌써 삼 킬이요.
어.
그
벌써 삼 킬이야. 어?
알았어.
나 조이네, 조이네.
어, 일단
야, 끄면 우리 죽어, 진짜.
뭐 안전, 안전빵으로 가요.
보급파. 야, 너희 보급 갔다 올 생각 없?
아, 생길 거다, 이제.
혹시 이 판 끝나고 뭘 하세요?
你好，你好，Where are you from?
가기 싫으면 그냥 파밍해.
야, 안 봤어요.
보급 먹어봤자 죽어.
Where are you from?
방에 이 한번 힐링 해줬어.
아, 있을 것 같고.
일단 너가 제일 필요한 거다. 그 다음에.
야!
I to Hong Korea.
치크패드 있어요?
와, 진짜.
있어요?
부럽다.
아, 한국인, 한국인.
그럼 다시 전화 와. 그요.
아이,
뭐야.
여보세요?
谢谢谢 你。
재밌네.
아, 치크패드 찾았어요.
예찬.
치크패드 찾았어요. 좋았어요.
이런
와, 미쳤다, 이거.
네?
진짜.
아니, 나 저는 잘못 본 거야.
아, 둘러야겠다. 진짜 둘러야겠다.
아, 나 구상 네 개요.
진짜 둘러야 돼.
아저씨. 네?
진짜 때리, 때리는 게 진짜.
하고 예찬 잘 잘 먹고 싶.
그냥 한 더 있냐.
가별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진짜.
아, 씨발. 아니, 뭔가 살짝 목소리가 이상했거든?
와, 빼는 거 봐.
예찬 아빠인 줄 알아.
방체력 빼는 거 봐. 미친 새끼.
그래서 그냥 예찬 했거든?
오늘따라 사람들 많이 못 만나는 것 같아요. 지금 자기장 안 생겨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칠까?
어차피 온다.
거기 그냥.
시간 안 차게 끝날 것 같은데. 칠까?
난 참, 난 너한테 맡긴다.
위치를 모르니까 안전빵으로 가죠.
일단 난, 나는
아, 왜 뭐야?
아, 진짜, 진짜 궁금한 나이, 어, 어, 싸요, 싸요.
씨발, 사람한테 예찬이래?
맞아.
싸요. 저한테 싸요.
잘하자.
어디인지 위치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빠.
삐빠 온라인.
어디인지 위치 파악 좀 할까요?
아니야, 너 조이 되냐?
백칠십오 방향 바위요? 백칠십오.
너 스피파이
스르르 진짜 오랜만에.
좀 멀리 있어요?
우리 스르르 꽤 많이 먹어봤는데.
아, 아니.
바위. 어,
일단 파이.
다, 다 싸웠네요? 아, 혼자 다 하시잖아요.
야, 구상 개 많아. 나 벌써 네 개.
아, 진짜요?
필요한 사람.
이거
이 새끼야?
먼저, 먼저 파밍했어요? 님이 죽인 분.
아, 엠포 있는데 여기 쓸라? 나 필요한 줄게.
저 좀 할게요. 드링크
나도
뭐?
아, 처음 고장난 소리.
뭐 하는? 핑 찍은데 옆집.
고민자가 있으시다고요?
그냥 돌당? 야, 삼토바이.
어어어어어.
어디야? 아,
이 판판하게.
아 어디야?
저 팀은 좀 쓰레기지만 손으로 여러 명 발랐습니다.
이 층에 이 층.
어딘지 아세요?
소리 안 나.
나만 멀리 떨어졌네.
쓰네.
이 층은 마, 마루 쪽에, 이 층 거실
어.
아,
쪽에.
이거 프레스 N키를 눌렀는데 안 돼.
너 충전 켜.
눌렀다가 터져. 못 먹었지. 못 먹었지.
와요, 와요.
이 층이었거든? 떨어져.
거기 구상이다.
아, 야, 너도 아마추어이구냐, 나.
나, 나, 나 어, 어제, 어제 딱 이, 야,
너 삼토바이 앞에다가 구상 하나 적어놔.
야, 나 팀같이, 나, 나 팀같이 삼백만 원.
야, 야, 이거 봐봐. 야, 야, 이거 봐봐. 야, 봐봐. 이백이십오만 원이지.
영, 음,
개 빨라.
내가
나 두 번만 개 좋아.
아,
재밌어.
어? 몰라, 진짜 개 좋아.
일단 나 모르는 사이에 전화번호 바꾼 거 아니겠지?
야, 팀같이 삼백이십만 원. 편하게. 그된다.
어.
빨리 하자.
나 형님 왜?
일단 먹어놔야겠다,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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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니드 포 스피드 엣지 한번 해볼까?
그림 도착해.
나, 나, 나 예전에 이거 한국에서 샀는데.
그렇게 안 날라갔으면 멀쩡했지.
야, 아직도 빵카야 있나?
진짜 맞을 리가 있네, 설마.
근데 두, 두 종류밖에 없네.
내가 샌들 들어가기 괜찮거든.
근데 좀 애들이 좀 영양치가 좀 떨어지긴 했어.
아, 이제 영정 먹어가지고.
달라지다.
아, 진짜 딱 잘생기셨네.
아, 키퍼밖에 재미가 없습니다.
컨테이너 위에 있는 거 안 맞지?
컨테이너 안에 있어야겠다. 싫어, 이 새끼야, 개새끼 진짜.
아, 저 진짜 궁금한 몇 살이세요?
예찬이 존나 싫어하는 부스스 먹음.
공삼이에요?
예찬 부스스로 쏘는데 탄성 못 이겼다 해서 그냥 갖다 버려.
아, 저랑, 저랑 동갑이네요. 몇 살이라고요, 아까? 공삼? 저랑 동갑, 동갑이네요.
아,
아, 오탄.
네.
X.
아, 그래도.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이 니드 포 스피드 엣지인데, 이게 재밌어요, 하면.
아, 네, 제가 저 많이 살았어요. 어디 살아요, 혹시? 아, 진짜요?
아,
저 제주 사는데, 제주요.
여기까지 가야지.
아, 저 가, 용인 가는데.
여기엔 라이트 한 개.
갑시다.
아, 고정기도 냅두고 가야겠다. 그냥 삼토바이 앞에다 라이트랑 보정기 냅두고 가.
어, 어, 도, 도진인 줄 알았는데.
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너네. 야, 미쳤냐?
근데 진짜 분위기
얘만 됐다. 나랑 바꿔볼래.
너 여기 왜 막,
셋 다 디엠알인데 왜 나만 오탄 디엠알?
사람, 사람끼리.
어디 사운드? 맨날 나 기다려.
왜?
괜찮?
왜? 왜?
멈췄다고? 소리 안 나. 너 오토바이.
정식이요? 그냥, 그냥, 그냥 똑같아요, 뭐 저는.
야, 유리를 왜 이렇게.
천 원당, 천 원당.
여기 세웠는데? 이 집에다? 아니 왜 하필 그 많은 집에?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만 원만.
연준 딱 형 집에 세워.
아, 뭐요? 왜요, 왜요?
오브라인이 진짜 좋아.
뭐? 아, 일단 그쪽에서 좀 봐줘. 옥상 올라가서. 내 집 쪽. 에이케이 내가 먹을게. 좀 봐줘. 야, 제발 좀 봐줘봐.
나 지금 가능하나?
아니 왜 그 많은 집에. 나 스시집인데?
아, 오케이. 그러면 짱 나한테 메- 아, 전화해? 나 수영을 시켜다 줄게.
에이알 쓰려면 좋아. 이게 엎드려야지. 나가고 싶거든 여기서. 최대한 다 먹어놔.
오.
아니 왜 카고팔이 뜨냐?
아, 또 사람이네.
아, 나 저거 너 쓰고 있어. 어? 너 쓰면 나 카고팔 줘. 어, 일로 와. 찍어 찍어놔. 내가 가서 사람 남기라.
어디 가신 거예요?
봐줘봐.
야, 원래 아까 원래
움직이지 마.
아, 지금 할아버지 폰 뽀개 왔습니다.
어디 가, 어디 가실래요?
왔습니다.
어디요?
어,
그만해.
네.
여기까지.
음, 고, 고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한 사람들에서 많이 먹어.
대학 가시겠네요.
아, 나 좀만 봐줘.
야, 동갑인가 여기서 말해도 되니까.
봐줘.
아이, 더 먹어. 어디야? 어디야? 이게 이거
야, 카고팔 먹으러 와.
그냥 그게
가고 싶대.
아,
아니, 일단 여기 사람이 지금 일단 이 사람을 처리해야 돼. 그다음 나 올라가야 돼. 아, 뭐야, 너도 내려가면 어떡해.
네?
너한테 받으러 가지. 이게 일단 이거 먹고 나 거줘.
아, 면전하는 동안 기다릴게요.
나 거줘 진짜. 야, 내 말 무시해. 일단 좀. 아까 장난 많이 들어왔어, 그 사이에.
음, 그거 존나 잘했다.
전화를
아,
가고 싶어, 나도.
아, 아, 어디서 진짜 왼쪽에 있을 때야 먹고.
좀 먹고 와줘, 좀. 먹고 나도. 쓰러져.
내 두 명이야.
몰라. 아닙니다.
진짜 몰라. 두 명이야. 내 핑쪽 두 명이랑
우리가 같이 가보자.
내 핑쪽 두 명이랑 우리 이 층에 한 명.
평화쪽으로 가겠다.
제 집, 제 집에 두 명 있고요.
일단 가보자.
몇 층에, 몇 층에 한 명.
아빠, 이거 블리자드 아이디 만들고 있는데.
네, 나이스.
오일팔.
게임할 거냐?
아니?
게임하자 가면? 왜? 맞아. 게임하자 가면?
왜? 왜?
아빠 뭐 게임하지 말라고 하고 재밌네.
상민이랑 멘탈 너무 가는데요?
야, 아이디만 한번 만들어보고.
야, 나 다시 넘어갈래.
나이스.
가져. 용감하게 한번. 너, 너 용감한 사람이.
아,
맞은편 이 층에 사람 있습니다.
게임도 못하냐? 아빠, 왜 게임 못하는 거야?
아, 여기 카페 가져가야 돼.
어?
뭐야, 이 새끼.
그로자로 누가 죽었는데?
네?
왜 여기 있나? 오예, 쏘리.
야, 그거 안 돼.
목이 없다. 그로자로 좀 많이 죽인다. 형, 저 닉네임 어디서 많이 봤지? 야, 야, 홀로, 홀로. 바꿔. 아, 너 왜 바꿔놨어? 왜 카고팔 했어?
어?
나 다섯 시나 다섯 시나 여섯 시.
아, 나 또 왔는데
너 끝나고 어디
나 뭐, 뭐 타라는 거야, 나?
너 배율 받는 거?
어.
빨리 와.
또
꿀집 라인에 아까 사람 있었던 거 잡아보게. 계속 있다고.
야, 이거를 이렇게 날려먹었나. 진짜 대단하네. 왜, 왜, 왜?
사람이 없는데 왜
엎드려.
죽었다고 해?
야, 한 판 하고 있어봐. 소이스코드 한 판 하고 있거든?
아니 저쪽에 꿀집 라인 그러니까 스시 사람 초록집 보이지?
한 판 하고 있어봐. 오케이.
초록집에.
저거 수수지.
어, 내가 여기 파고 있었는데 오토바이 어떤 놈이 내가 탔던 오토바이를 끌고 와가지고 거기다 꼬라 박아놨단 말이야. 그래놓고 사라졌어.
지 팔로 갔겠지.
솔직히 옆에 꿀집을 보는데 문이 다 닫혀있네.
오.
같이 여기 살아보실?
치열하게 믿고 자살했다.
한번 같이 털어볼래 여기?
가게. 여기 세 명이야.
첫 번째 집 같이 가지고
쩔지 마, 솔직히.
근데 이게 좋아요.
한번 넣어봐.
게리 모드.
먹어?
어?
에이알 보정기 좋아.
오케이.
근데 나는 아빠는 하나밖에 못 털어.
오.
재밌어요, 근데.
내가 이제 혼자 다닐 수 있지?
에스씨엠 다음에 축구 다니는
어...
아,
아,
여기는 아, 재미없어요.
아,
아, 돈이 없어요, 진짜.
아니지 않나?
근데 저희 피씨방도 얼마예요?
좀 빨리 태우고 갈래?
피씨방도 얼마예요?
달리자. 여기 구 있다.
아, 진짜요?
총알 필요한 사람 아무도 없지.
천삼백 원이요, 한 시간. 네. 어디 가세요? 네.
이 꿀집 라인들만 다 태우고 가게 이거. 나 마지막 집 탄다 이민준.
저 지금.